땡.
한 삼 초만 기다려줘요.
바로 bind 바로 걸어주세요.
스킬 쓸 시간 줘.
바로 bind 박아야 돼. 뭘 기다려 지금.
아니, 아니, 스킬 쓸 시간만 줘. 아니면 한 턴 지나고 바로 때리든가. 어때?
아 몰라, 조져.
조자!
조졌다.
나는 와일드헌터 하면 재기업 쓸 시간도 필요하다고.
두 줄 셌다 씨발.
<laughs>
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뭐야?
어?
튕기는 거 아니겠지?
어, 칼 없다. 어, 칼 뭐야?
어, 나 렉 걸렸어. 화면이 멈췄어.
어?
<laughs> 네 캐릭터 멈췄어.
<laughs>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캐릭터 공중에서 멈추셨던데?
공중에서 철 쏘고 있어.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오, 까임.
<laughs> 실화야?
아, 근데 살았다는 거에 의의를 둔다.
아와.
아, 이거, 그거 좀 바꿔야겠다. 인 기본 효과.
Bind 일 분 뒤에 겁니다.
Hi. 오늘 또 간만에 소환 한번 해주고.
아 잠깐만, 이 분 뒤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왜요? 저 bind 있어요.
아니다 아니다. 혹시 <clears throat> 어... 그 뭐냐, 이십 초 뒤에 걸을 수 있어요?
오늘 왜 이렇게 버퍼링 걸려?
오케이, 오케이.
칠, 육, 오, 사,
나로님 포즈 들었고
와!
삼. 아! 야!
아, 죽었어!
bind 걸어주세요.
아, 잠시만요.
어, 어디 갔어?
걸었어요?
나 거- 내가 걸었는데 없어졌어.
뭐 어디 갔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다 걸었다.
걸렸다, 걸렸네.
풀렸어.
에 뭐야?
<laughs>
실화야? <laughs> 걸었... 이거 왜 풀린 거죠?
시간 다 돼서 그런 거야.
아니, 오랫동안 숨어 있었어. 한 오 초 숨어 있었어.
에반데? 아 어차피 이거 찐극길 아니어서.
오야, 찍기 왜 안 알려줘? 오씨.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죽는다! 오케이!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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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그거 내일 패치되면 이거 다 적용되는 거야, 그러면?
마운바인드, 마운바인드 쿨 좀 알려주세요. 네?
퍼지도 다 적용되고 다 적용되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네 맞아요.
아, 방물을 그렇게 높일 필요가 없네, 그런 보스에서. 그치?
음.
그 맞다, 마오님 bind 몇 얼마 남았어요 쿨?
그냥 일 분 써져 있는.
이따 초단이 나오면 말해주세요.
<clears throat> 네. 백팔십 초죠? bind가.
백, bind, bind, cool 구십 초예요?
아, 구십 초, 구십 초 쿨. 네. 아, 저항 구십 초, 저항 구십 초.
네네.
한 십 초 남았어요, 지금. 한 십오 초?
쿨 타임 몇, 몇 초 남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리, 그 뭐죠? 엠버 스킬이랑 같이 쓰니까 한 십 초.
미리 말해야 돼. 미리 말해야 돼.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Bind.
Bind 저항 십 초 남았다고요?
쓰기 전에 미리 알려줘야 돼.
그러면은 bind 삼십, 삼십 초 뒤에 걸게요.
네.
나 스프 씀?
네. 삼십 초 뒤에 나루님 결속 드릴게요. 무적, 무적 갑니다.
아, 오늘 좀, 우리, 우리 이제 딜 좀 빡세게 넣어야 되겠는데?
무적은 안 되나?
무적 드릴 거예요, 제가. 그래서. <clears throat> 나루님 오른쪽. 일단 결속 해놨고. 얘 나오면, 얘 내려오면 걸게요.
야비.
오케이.
Bind 걸었어요. 이거 끝나고 바로 무적 드릴게요.
야비.
네, 무적 드렸습니다.
아, 일격이 없구나, 이제. 와, 씨.
아, 레투다 없으니까 완전 확 떨어진다. 데미지.
어, 레트도 없어요?
아니, 아까 레투다 끝나니까.
아,
아, 나 무적이지?
무적 끝납니다. 오 초 남았어요.
가운데.
무적 끝.
여기 또 나오나 보다. 아니네. 피해. 아, 근데 이번에 좀 아로 좀.
어, 칼 왜 두 개야?
아, 뭐야 이거. 평딜 좀 늘려줄 줄 알았더니 씨, 이상한 거 늘어났어.
뭐 눌렸어요?
비전서에 보공 붙었어.
아, 맞다. <laughs> 잠깐만, 저 렉 걸렸어요.
나 있으나 마나한 거 씨.
에반데? 메이플 왜 렉 걸리지?
어, 칼 꽂혔다 거기.
아까 나랑 똑같은 상황이구만.
그래도,
찍기.
그래도 해도 안 까였어요.
바로 밑에 나온다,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나온다.
네. Bind 십팔 초 뒤에 걸게요.
한 이십 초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
이십 초요?
한 오, 삼 초, 삼, 삼 초 정도만.
잠깐 통화할 수 있어?
아, 근데 우리 오늘 좀 딜 좀 빡세게 넣어야 돼, 오늘. 망했어. 지금 약간 위험해. 또,
Bind 그럼 십, 십오 초 뒤에 걸게요.
아, 십 초, 십 초 뒤에 해도 돼요.
아, 네.
십 초 뒤에.
오랜만에 인사 좀 해.
효인님 결속.
밥 사달라 그래.
이거 내려오면 걸게요.
아?
네.
걸었어요.
올라왔다고 지금?
<clears throat> 육락 풀어주세요.
아, 진짜? 잠깐만.
<clears throat> 육락 풀어주시고.
피. 잠깐만.
좋아요.
좋아요.
아, 이번 거 결투카 잃었다.
아니, 내가 오늘 저번 주부터 좀 speed up을 했어.
소희님 너무 멀리 가셔가지고.
힐 좀. Bind 몇 초?
풀었고요.
아, 좀 올려야겠다.
Bind, 어, 일 분, 일 분 넘게 남았어요, 아직.
와, 씨발.
이렇게 많이 남았지? 안 돼, 여기다 칼 꽂히면.
에반데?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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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
저 위협 안 걸게요, 오류 있어서.
네.
Bind 사십 초 뒤에 걸어요.
여기 나온다. 여기, 여기, 여기. 나 있는데.
네. Bind 사십 초 뒤.
오케이. 바로 무적기 써버리기.
아, 진짜 존나 좋겠다. 무적기 좀 쓰고 싶다, 씨발.
아, 괜찮아요. 제가 씌워주, 제가 씌워주, 씌워주고 있어요. <laughs>
망설임 없어, 망설임.
내 평생에 무적기를 쓰는 날이 올까?
무적기 쓰는데 망설임이 없어.
뭐 어디 갔어? 되면 어디? 아, 뭐야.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중앙, 중앙.
가운데, 가운데.
Bind 십 초 뒤에 걸어요.
아, 나 지금 풀 먹.
스프 검. 어, 이거 내려오면
네, 내려오면
아, 이, 이거, 이거
걸게.
걸게요.
내려오면.
네, 내려오면 걸게요.
오케이.
아, 에반데, 이거?
에바 참치 콩치.
에바, 잠깐만요. 걸었어요?
거미 잠시 꽁치? 거미가 때려.
바인드 백억 바, 박아버리기. 이야! 갈 꽂아버리기.
어디야? 나왔다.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야!
하하!
이 새끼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왜 나쁘지 않은데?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에바, 에바, 에바.
아, 좋아, 좋아, 좋아. 반피 깎았어요, 지금.
좋아요. 네. <clears throat> 아, 깨겠네, 이거.
오늘 내가 드랍 껴가지고 좀 여유 있게 쳐야겠다, 오늘.
저도 한번 드랍을 껴볼게요. 여유가 있으면.
네.
오늘 한 명, 한 번도 안 죽었지?
어, 아, 나 한 번 죽었네.
네.
왜 죽었지, 아까? 왜 죽었지, 내가 오늘?
그러게요.
원래 오늘 구데카로 시작했나?
<laughs>
내가 장세현보다 컨 좋은 거 인정?
오늘 생각해보니까
현실 부정. <laughs>
나 원래 컨 안 좋아.
Bind 이십 초 뒤에 걸어요.
이번에, 이번에 그거 안 하지? 프레이 안 하지?
네, 프레이 안 해요.
근데 내가 아까 왜 죽었지? 왜 이해가 안 가지? 언제 죽었는지 까먹었어.
와, 금붕어.
진짜 영, 내 영상 한번 봐야겠다, 좀 이따. 언제 죽었는지 봐야겠다.
Bind 걸었어요?
예, 아, 나 아직 스킬 못 썼는데?
나 깜짝 bind네.
아, 아까, 아까, 아까 뭐지?
<laughs>
이십 초 뒤에 건다고 했잖아요.
존나 깜짝 bind.
<laughs> 아니, <coughs> 이십 초 뒤에 건다고 했잖아요.
아니, 아니, 금붕어라서 자꾸 까먹어요.
<laughs>
둘이 금붕어야.
금붕어다, 진짜. 어디 갔어? <coughs> 똥 뿌려요?
시대는 있는 대로 다 써야겠다, 그냥. 돌려가면서 그냥.
아! 나 힐 줘.
아, 뭐야.
칼 딴 데 박아, 칼 딴 데 박아, 칼 딴 데 박아. 칼 박아, 거기다가.
어, 근데 저거 왜 안 맞아요?
아!
<laughs> 망했지?
야! 힐 줘! 아.
<laughs> 망했,
예, 아니, 효이 왜 죽어?
망했지?
나 무적이야? 무적, 무적, 무적.
십 초 무적, 오 초 무적, 오 초 무적. 근데 오른쪽 무적 끝나요?
무적 쓸 일이 없었다.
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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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푸세요, 육.
아, 나 육이다, 육.
육 풀고 오 풀고, 네.
육, 육, 육.
Bind 사십오 초 뒤에 걸어요. Bind 사십오 초 뒤.
소환, 거미.
돌진.
아, 아니야. 아니야.
조심하세요. 온다.
아니, 재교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
Bind 이십오 초 뒤.
오케이.
마로님 무적 드릴까요?
네, 오른쪽.
네, 끝나고. 네, 잠깐만요. 십 초 뒤 결속 드릴게요.
오늘 재교,
오른쪽, 오른쪽.
네, 슬라이딩 했네.
십 초, 십 초 뒤 bind 아니야, 이제?
이거, 이거 끝나고 쓰면 되겠다.
네, 이거 끝나고 바로 bind 걸게요.
결속 됐지?
오케이, 돌아왔고.
네, 결속 됐습니다. 걸었어요.
아,
칼 꽂히면 무적 줘요, 그냥.
네.
아니!
어?
뭐야.
어, 없어졌어.
어, 저 무적 드렸는데? 무적 받나요?
무적 못 받아서 죽었어.
어, 님 죽을 때 무적 썼는데? <laughs> 딱 죽음과 동시에 무적 썼는데?
죽었어,
눈
형 데카면.
죽었어.
푸세요. 눈 푸세요.
형님 데카면. 좆됐다, 좆됐다.
어디 갔어, 얘?
제발.
위에, 어, 뭐야, 얘 어디 갔어?
얘 밑에 있잖아.
어, 뭐야.
불, 불, 불에, 불 위에.
아, 진짜 이거.
응, 나 무적.
나, 어, 나도 무적 썼는데, 아까. 사이에 낀 순간 이건 무적이다.
이 와중에 풀었어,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와, 씨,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나 뒤졌다, 이거.
뭐 어쩌라고.
<laughs>
<laughs>
전 사름.
리저 가능?
아니, 아니.
휴이?
저 리저 안 됨.
이거, 아, 가능.
개꿀.
아, 나도 리저박 걸. 어, 오닥이네. 풀어야겠다.
bind 일 분 뒤에 걸어요.
칼, 칼, 칼. 아, 티티.
끝.
오.
티티 할 필요 없지. 나는 낙인이 없, 없었기 때문에.
아, 아, 그,
어, 뭐야, 십오 분 남았네? 금방 가네, 오늘.
Bind 잘 걸자. 공 하나일 때 잘 걸어야 돼.
네. 근데 이거 어차피 프레이 안 돌아요, 이번 bind.
좀, 그럼 프레이 모았, 바로 주자, 일단.
프레이 모았다가 할까? 어떻게 할까?
모았다가 하자, 모았다가.
뭐 했다 하죠?
많이 남았을걸?
어, 저 좀, 지금, 지금 좀 깨고.
한 이 분 남았어. 어차피 bind 한번 하고 해도 돼.
그냥 쉴까요, 이거?
어, 맞아.
Bind?
bind 한 번 하고.
Bind
아니면 한번
아니, 아, 한우리 형, 한우리 형 좀 해.
한번 하고 해도 돼. 그냥 한번 해. 약딜로 해, 약딜로.
응.
약, 약딜 bind 이번에?
응.
지금, 지금 말고 좀만, 이따가.
네.
아니야, 니, 니, 니 아껴야지. 일단 프레이 타이밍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아, 씨발, 이거.
어, 저 쿨 안 돌아올 텐데. 프레이, 프레이 온대.
아, 그럼 그냥 하, 하나, 하나, 그냥. 그 누성님 bind 맞춰서 쓰자.
그냥 bind, 아니요, 와우님 그냥 지금 걸어주세요.
아니, 저 bind 없어서.
아, 없어요?
아까 그냥 딜, 딜용으로 썼거든요.
왜 딜용?
네.
어? 백억, 백억 더 백억. 무조건 백억이야. 아, 나 오, 오데카다.
오닥 풀어주세요.
우리 데카 풀어야, 나, 낙인 풀어야 돼. 고씨, 뭐야, 이거 깜짝아.
십삼 분?
뭐야, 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두 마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씨.
두개다 미쳤다.
<laughs>
너 빨리 풀어. 나 곧 무적 돌아오니까.
뭐야, 이거. 똥 뿌려요, 위에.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안 돼, 죽을 수 없어.
육이, 육이 세 명이었어, 방금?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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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샀다, 샀다.
아,
아! 아!
수고.
아,
나 얼렸어.
어, 뭐야, 뭐야. 너, 너, 너 있었어?
나 왜 얼었어? 여기서. <laughs> 힐 좀 줘.
<laughs>
힐 주면 살겠다. <laughs> 똥 여기까지 안 오겠지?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왜 이렇게 웃겨.
안 돼!
오, 아! 야, 방금 존나 잘했는데.
씨.
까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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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파란 공 때문에, 파란 공 때문에.
와, 잠깐만.
Bind,
죽었어.
Bind 십오 초 뒤에 걸게요.
십오 초 뒤에 살아야 되네.
핫!
십오 초 뒤가 아니고 각 보고 해, 각 보고.
네, 각 보고 할게요. 십오 초
각 보고, 각 보고.
에.
뒤에 각 보고, 오 초 뒤에 각 보고. 어, 뭐야.
한번 올라가 주면 좋은데.
일단 구석에, 구석에 다 모여있죠, 그냥. 어느 쪽이든, 어느 쪽이든. 일단 준비해주세요. 극딜 각자 준비해주세요.
오, 칼 딱 바뀌었다. 아, 씨발 새끼.
아, 아깝다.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저 새끼 자꾸 졸로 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어, 뭐야. 아, 똥 좀 뿌려라, 진짜.
아니, 칼이, 칼이 왜 지 맘대로 막
어, 다 오른쪽, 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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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지랄이지?
오른쪽, 다 오른쪽. 각, 각자, 각 잡았다.
각자, 각자 버프, 버프 한번 쓰고.
준비해주세요. 제가 겁니다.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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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지금이야.
Bind. Nice.
아, 나이스. 구석, 구석 좋아.
좋았어.
백억, 백억짜리 bind 한번 써주고.
레인저왕. <laughs>
어, 다시 왔어, 방금.
아, 뭐야.
<laughs> 이거, 이거 아, 아꼈다가 다음 bind 때 조실까?
다음 bind 어차피 약바예요. 뭐지? 약딜이에요.
아, 그럼 그냥, 그냥, 그냥 넣어야겠다, 그러면.
얘 뭐야?
뭐, 어디 갔어, 얘?
맨 왼쪽. 어, 없어졌다.
오른쪽?
어, 뭐야?
없었다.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laughs>
아씨, 왜 죽었어?
<laughs> 칼.
왼쪽, 왼쪽. 오른쪽.
아, 스프 좀 박자 좀, 제발 좀.
사. 오낙 풀어야겠다, 오낙.
아, 뭐야, 왜 전체화면이야.
한우리 형, 한우리 형 낙인, 낙인 관리해야 돼.
어, 똥뿌리네, 왼쪽.
오, 똥 왜 이렇게 빨라? 오, 똥 왜 이렇게 빨라? 똥 왜 이렇게 빨라? 오, 살았다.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풀었어.
똥이 갑자기 존나 빨리 내려왔어, 방금.
즉, 강속구 날렸네, 강속구.
<laughs> 강속구 지렸고요.
아, 오, 오낙 푼다, 오낙.
아, 뭐야, 저 새끼 지렸, 지렸어.
너 풀어, 너 풀어, 너 풀어.
Bind 이십오 초 뒤에 걸어요. 누나 풀어주시고.
육, 육, 육낙.
잠깐만, 바, 어, 시드링 바꿔야겠다.
Bind, bind 십오 초 뒤.
오케이, 오케이.
시드링 바꾸고.
아이고.
시드링 쿨 타임 구십 초지?
백팔십 초요.
백팔십, 백팔십.
팔십 초야? 쓰면 안 되겠다.
아, 죽었어.
더 풀게요.
레이저 있나요? 나이스.
Bind 걸었어요.
지금이다.
어, 좋아. 어, 이것도 바, 괜찮다.
각 괜찮다.
어, 뭐야, 갑자기 빨라져, 뭐야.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물렸다. 여섯 마리. 제기요.
아까 몇 마리 모였어요?
아, 딜, 딜 다 먹었다. 에?
아까 몇 마리 모였어요?
지금, 지금 방금 여섯 마리.
아니, 아니요, 그 뭐지? 이거 bind 걸기 전에.
그때요?
네.
제, 제기요 말하는 거죠?
네, 네.
그 랜, 이 구석에서 쓰면 구석에서 써야 제일 잘 모여요. 그게. 그래서
아, <laughs> 유튜브가 좀 나사가 빠졌네.
예, 예, 왼쪽, 왼쪽에서 나와. <clears throat>
뭐야, 어디 갔어? 왼쪽, 왼쪽? 어, 뭐야.
중간에.
술탄 투척. 덩크슛, 덩크슛 날려주고.
Bind 사십칠 초 뒤에 각 잡을게요.
찍기. 오케이.
오른쪽.
진짜 거지 같다.
왼쪽. 왼쪽 똥 뿌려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차피 bind 못해요.
<clears throat> 이, 이.
안 될 것 같은데 시간?
나로님 이번에 무적 드릴게요.
예. 지금 아니잖아.
Bind 십팔 초 뒤에 걸, 네, 지금 아니에요.
지금 어 지금 아니지.
Bind 십팔 초 뒤. 십팔 초 뒤에 각 잡을 테니까 준비해주세요.
잠 리레링 바꾸고 그러면
오, 오케이, 오케이.
네.
나도 반차.
나 왼쪽으로 와서 이거 뭐라도
무적은 저거 뭐지? 극딜 끝나고 드릴게요. <clears throat> 나로님 오른쪽.
또 뿌린다. 오 대박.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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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어, 각이다. 이거 가, 이거 바로 각.
아 근데 공 공 올 때 너무 오래 걸리겠다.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공 이게 너무 오래 걸리겠다. 받았지 나 받았고.
어, 버프 바로 써, 바로, 바, 바로 버프 쓰고.
잠깐만요. 걸었어요, bind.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끝나고 무적 드립니다.
야, 제가 잘못했다.
아 너무 빨리 왔어 얘네.
좀, 좀 왼쪽, 왼쪽으로 와줘, 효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무적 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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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기 뭐야?
뭐야 뭐야. 난리를 치네.
뭐야?
어, 드랍 준비.
제가, 제가 막타 칠까요?
무적 십오 초 남았어요.
제가 막, 막타 칠까요, 막타?
개꿀이다.
네.
템, 템 좀 바꾸고. 장비 드랍 이십 퍼센트 이거 끼고. 그리드.
아,
잠시, 잠시, 나에게, 나에게 기회를 줘.
어, 다 왼쪽.
너 저 깎을 수 있어?
아, 깎을 수 있어, 깎을 수 있어.
패쭈 끄고.
아, 잠깐 오늘 뭐지? 주간 보스 안 했다.
패쭈 끄고, 패쭈 끄고.
잠만, 잠만. 아이씨, 마이가 안 벗겨져.
패쭈 꺼!
떴어.
다.
이렇게 패쪽 끌게요.
이거 안 돼, 각이야. 오늘.
나만 믿어, 나, 나만 믿어. 그리드 펜던트까지 꼈어.
잠깐만, 나 쇼다 받고. 잠깐만, 쇼다 박아야 돼.
바뀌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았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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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심, 심, 심.
뭐야.
심 있어야 돼, 심. Holy symbol.
어, 다 오른쪽, 다 오른쪽, 다 오른쪽.
Holy symbol 좀 줘, holy symbol.
홀리씨.
와, 줬다고? 아, 왔다, 왔다.
네, 졌어요.
오늘 왔다.
가자. Bind 걸어, 거세요, 그냥. 어? 에반데?
아, 걸어대 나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뒤져, 뒤져. 아, 죽어, 죽어.
뭐 하는 거야?
잠깐만요.
아, 거기, 거의 다, 거의 다 잡았어. 부치 어그로만 끌어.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망했어.
아, 뭐?
딜이.
와, 딜 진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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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laughs> 피, 피봐. 데미안 체력. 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어? 뭐 떴어요?
떴어.
오른쪽에.
떴긴 떴는데, 안 되어 떠야 되는데.
떴는데, 뭐지? 뭐 떴어요?
예.
뭐 떴어, 오늘? 아, 체인 나쁘지 않, 않지? 어, 소주도 하나 먹었다, 소주.
오늘 누가 하나 차례지?
어, 그러게.
저번 주가 나였던 것 같은데?
효이랑 누썽이 하나씩 안 먹었어.
아, 그럼 제가 어, 이번 주 하나 할게요.
누썽 거 이거 하나짜리.
네.
이거 두 개짜리.
냠냠.